박해일 김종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인크래프트 2탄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난파선이 저희가 발견해줘도 야간 표시 먹고 여기 난파선이 있습니다. 전 물에 들어가기 싫습니다. 왜냐하면 무서워요. 일단 한번 봐볼게요. 위에서만 이렇게 부셔볼게요. 도끼로 부시면 더 빨리 캐지네요. 안녕하세요. 사사입니다. 잠시만요. 이거 얼굴은 끌게요. 네. 좀 나침반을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네요.
나 뭐에다 담아줄까?
시계.
콩나물?
아니, 안 먹어.
우리 아들 밥을 왜 안 먹었지?
여러분, 불칼 만드는 법을 가르쳐줄게요. 일단 발을 뜰게요.
안 먹어. 못 봤어?
이것도 이거 두 개 있는 거. 그리고 날 떠는 다음에 이거 해주시고, 그리고 수를 떠드릴게요. 수 떠주셔서 수선을 꺼내주시고, 잠시만요. 그리고 모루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약간 손상된 모루, 심각하게 손상된 모루 말고 그냥 모루라고 되어 있는 걸 꺼내주세요. 그리고 여기 딱 설치한 다음에 이 다이아몬드 건물 앞에 놔두고 이 발을 앞에 놔두면 이렇게 인챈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날카로움을 꺼내주시고 또 다시 수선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불칼이 되는데요. 한번 실험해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종기 그 책이랑 모르거든요. 일단 동물들 찾아볼게요. 이 위에 올라와 볼게요. 아. 오, 마침 라마가 있는데요. 한번 불칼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불칼이 되어 있고요. 얘네도 한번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 이게 보세요. 인챈트 하는 건데요.
당면 한번 줘줘.
이거는 원래 모루랑 인챈트 하는 것도 레벨 있어야 돼요. 레벨 있게 하려면 이 경험치병 그리고 이걸 이렇게 타격 날카로움이 좋은데요.
아무것도
날카로움을 해주시고 제일 좋은 걸 이렇게
모르면 되지 뭘.
돈가스 너 아무것도 먹어.
해주시면
모르면 되냐고.
이렇게 한번 것이 되고요.
지금 밥 먹어야 되니까.
아니, 물은 되냐고, 물.
모루가 그래도 더 좋아요.
물 마음대로 먹어.
이게 빛깔이 더 좋고요. 그 삼지창, 그 날라다가 다시 돌아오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다 여기 놔두고, 삼지창은 일단 이거고요. 포크 같죠? 저는 일단 갑옷은 안 했고 이것만 하고요. 일단 수선도 바꿔줄게요. 수선도 좀 좋은 거라 수선을 이제 꺼내주시고, 네. 그리고 흉을 쪄줄게요. 이렇게 세 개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아버님, 아버님 죽지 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루가 필요해요. 전 모루 다시 꺼내하고요.
아버님.
이거 나누지 않은 분들은 다시 똑같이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삼지창은 일단 수선부터 먼저 붙여주시고, 일단 충성심을 세 개를 해주시고, 잠시만요. 뭘 버려버려서 이게 여러분, 이게 이름은 또 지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를 삼지창에 놓여준 다음에 이름은 뭐랄까, 미소로 할게요. 미소. 미소. 됐고요. 이렇게 이걸 받게 되면 봐보세요. 미소수 선투선이가 됐고요. 일단 날카로움, 날라로 할 거고요. 이거 발라주는 거다. 이거는
지현아, 밥 좀 먹자.
수나, 나. 저는 똑같이 하셔도 되고요. 똑같이 안 해도 되고요. 이렇게 일단 여러분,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짜잔. 이 책이 있는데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전 이게 편해서 이거 안 하셔도 되고요. 전 그냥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위해. 이게 다이아예요. 다이아몬드 강석. 다이아몬드를 캐려면 막 이 곡괭이들 있죠? 나무 곡괭이, 돌곡괭이, 철곡괭이, 금곡괭이, 다이아곡괭이가 있던데, 다이아곡괭이 빼고,
아빠 이것 봐, 스킨. 이것도 스킨?
전 다음고, 다이아곡괭이는 그 흑요석을 캘 때 필요하고, 이 철곡괭이는 다이아 캘 때 필요해요.
이것도 스킨? 이것도 스킨. 아빠, 나
다이아는 이렇게 생겼고요.
4번 깠는데 이게 나왔다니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이아 광석을 부어줄게요.
원래 현질하면 좋은 거 많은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30만 원 현질했어.
아, 제가 이거 다이아 블록 인챈트 할 수 있게 하고 싶은데 인챈트 한번 해볼까요?
거기다가 50만 원. 나 유튜브는?
아니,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집 거지되게 생겼다.
될까요, 여러분?
걔는 어차피 유튜버야.
여러분? 에이,
아, 우리 집 지안이 말고 딴 애?
안 돼요. 그럼 뭐로? 뭐로는 방을 짓게요. 방. 이게 완전 원거리 공격 방어 해볼까요? 이요, 이요. 아니, 뭐로? 좀 빨리 할게요, 여러분. 계속 안 되고요. <laughs> 이건 그냥 이름만 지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아쉬워요. 그리고 이 감옥 거치를 설치해 주시고 이거 모양을 해볼 건데요. 여기 이렇게 들어와서 이거 저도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시프트 누르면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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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와우. 그리고 여기 옆에 해줄 건데 포즈, 포즈, 포즈.
아, 이거 뜯어도 돼?
안 돼. 이번에 새로 받은 거야.
그래?
응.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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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오, 이거 좋은데. 그래서 어디 모닥불 설치. 모닥불. 아, 모닥 연기 나서 싫어. 에? 됐다. 에이, 꿀벌레 모닥 해버렸네. 자, 햇불 꺼내주세요.
아빠 봐봐, 얘도 현질러야 이거 봐봐.
다,
응?
아빠 봐봐, 이거 다 뽑았어.
망했지.
얘 11만 원 현질했어.
꺼내네.
지랄, 너는 10만 원 더 있어.
응?
망했지.
돈 더 했다고. 앞전에 5만 원 한 번.
아, 얘는
응, 5만 원 한 번.
아, 얘는 50만 원을 했다고!
오늘 5만 원.
50만 원! 배그 현질을 이거 다 어떻게 뽑았을까? 응? 아봐, 얘네들은 못 뽑을, 이건 뽑을만 하지. 그치? 이거 가방도 스킨도 없고 얘네. 그치? 얘는 어?
지안이 뭐 있어?
나? 어. 나 다 뽑은 거. 개꿀 아니야 이 정도면?
얘 뭐 가방에 달고 다니는 거 있던데 지안이 왜 그런 거 없어?
아니, 얘 현질러니까 있지.
넌 현질 오늘 안 했냐?
얘 현질을 어,
너 말이야, 너.
불돼지는 이렇게, 아,
얘들아 시작 안 하니?
어, 안녕.
블레이즈는 이걸 꺼내주세요. 이렇게 하면 블레이즈 나오고, 블레이즈는
안녕.
여러분,
음.
속이 지금 기분이 안 좋은 분들은 이걸 보시면 안 돼요.
아, 근데 두더지 아까 현질했지.
속이 딱 붙을 겁니다.
두더지. 어, 뭐지?
딱 붙을 거예요.
야, 근데 왜 두더지가 나 추방해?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와! 자, 여러분, 제가 일단 이거 나가.
같이 하기 싫으니까 주방하지.
아, 이거 형은 뭐?
제 영상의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형은 없는데? 이렇게?
이거는 살을 쪄주시고 찐을 쪄주시고 띄고 살찐 박, 박, 해.
야, 내, 어? 아무도 없지? 사탕 먹어야지. 아이라, 한 번 더? 아무도 없지.
잠시만요.
사탕 먹어야지. 아, 이런 젠장. 아, 진짜. 빵, 빵, 빵.
찐 다시 똑같이
오케이. 한 번 더? 아, 이거려고 했네.
이렇게 쳐주시고 돋보기 눌러주시고 나오고요. 저희가 영상 많은 걸 찍어볼 테니까 이런 거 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죄송합니다, 형님. 이거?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형님.
자, 일단 이건 제 폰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야, 근데
배그 할까요?
어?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거?
그럴까요? 말까요?
음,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이거?
말까요? 제가 지금 심심하긴 해서 그냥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살찐박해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안녕.